언니, 칼국수가 몇 개?
놀랄 거 한 번만 더 보여주면 또 우리 애기는 쌀국수를 좋아해. 그러니까 아니야.
그래서 뭐 애 핑계 대고 지금 뭐 스텝 핑계 대고 그냥 먹을 게 반이야.
애기 여보, 애기가 질릴 수 있으니까 나는 계속 바꿔주는 거지.
알겠으니까.
이것도 내 봐봐.
뭔데요?
이것도 준비해. 왜냐면 여러분들 카메라 충전할까 봐.
아니 경우의 수를 얼마나 뭐
만일의 사태에 대비할 때 내가 대처 능력이 없는 나를 아는 거야. 그런 거야.
그럼 뭐예요?
사람이
돼지콩. 좋은 돼지콩.
나 이거 돈 주고 산 사람 진짜 오랜만에 봤다. 그리고 이거 해외 꿀팁 이건데 이게 햇반을 챙길 거 아닙니까 이렇게? 이거 하나만 더 이거.
접히는 거예요?
분유 줄까? 분유 줘?
아
분유?
아니, 왜 사시?
찜기.
아니, 집 사람.
어디 지하세계로 뭐 이민가요? 쓸데없는 걸 이렇게 자꾸 사.
아 근데 나 못 쓰겠다. 진짜 부서지겠으니까.